이슬비묵상2024.4.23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의 변절 하나님의 질투라는 말씀으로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이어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한 이스라엘의 변절과 하나님의 질투와 진노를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주님을 저버리고 다른 신을 따른 것은 소돔과 고모라의 타락만큼 심각한 범죄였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질투도 없고 아끼지 않으셨다면 매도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진노하신 것은 이스라엘을 그만큼 사랑하셨다는 반증입니다. 아주 버리지 않고 회복할 기회를 주시는 은혜를 묵상해 보십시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삶의 풍요가 찾아오더라도 주님만 구원이시고 산성이고 반석이라 고백했던 가난한 시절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살만하다고 주님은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입니다. 주님은 얼굴을 숨기실 테니 어떤 일이 일어날지 겪어보라고 하십니다. 삶이 어려울 때뿐만 아니라 근심 없이 편안히 지낼 때 주님을 더 사랑하며 경배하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어려울 때나 평안할 때나 변함없이 주님만 사랑하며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